왜 안 가요? 복습하시는 거예요?
나머지 공부?
공부 많이 해요.
대박.
아니 근데 진짜 이런 건 정말
진짜 열정
진짜 배워야 돼.
이런 사람이 있어? 근데?
끝나고 가기 바쁜데.
こんにちは。
こんにちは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すみません。
아니 저 이게 뭐예요?
형이 그냥
이 교시가 시작됐습니다.
예? 진짜 학교 다니시는 거예요?
내가 보기엔 형이 좀 욕심이 많네.
저 졌어요.
今日はなんかあ可愛くなりましたね。
はい。
오, 잘하신다.
私が
완전 프리토킹 그냥 하시네.
今日メイクアップし、しましたか？
わかりますか？
あ、そう。あ、アイドルみたいです。
あ、本当ですか？な、踊りましょうか？
できますか？踊る。
いやいや、ジフンさんよりは下手だと思います。
あ、いいえ、いいえ。
ジフンさん上手ですよね。
뭐야?
이게
왜 나와? 뭐야?
어, 갑자기 남의 모자를?
이게 왜 나와?
이게 뭐예요?
어머, 야, 으르렁을 치셨어요?
아니, 옛날에 이런 역할 하셨어요?
아, 이거 드라마의 한 장면인데 갑자기 이게 왜 나오죠?
저 때도 그러면 학원 다니신 거예요?
어, 저 때 과외를 받았죠.
와, 역시 사교육이야.
실제로 그럼 진짜 학교 다니실 때도 과외를 받았었어요?
전 학교 다닐 때는 정말 학교 공부 위주로.
학교 공부.
국영수 위주로.
아, 그거 공부 좀 잘하셨어요.
혹시 그럼 지훈 회원님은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수능이 한 얼마 정도 나오셨어요?
저요? 저는 한 삼백오십.
아, 잘했네.
진짜 잘하셨다.
기현파사님 그때 몇 점이었지?
백육십구 점.
그때 이백 점 만점이었죠? 그때 이백 점 만점이었죠?
사백 만점.
이백 점이라고 해요.
이백 점이라고 해요.
아니 근데 나 그것도 자부심 있는데?
연합고사.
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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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
연합고사. 연합고사.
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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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
연합고사.
아니요, 수능 수능.
수능이지.
아, 수능.
그게 사 등급. 상위 상위 사십오 퍼센트였어요.
아, 괜찮네.
아유, 그래도 잘한 거 뭐 중요해.
아이, 그럼.